이 번. 좌표 평면 위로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좌표는 코사인 t, 사인 t다. 여기서 t 값을 있는 영부터 사십오 도. 그 다음에 일사분면에 속한 점 Q는 그 y equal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제곱 삼 차 곡선이 하나 있는데 그 곡선, 삼 차 곡선 위에 있고 점 P와 거리를 이 루트 이로 유지하면서 연속적으로 움직인다. 그리고 그런 질문이 이거예요. Q가 이 삼을 지날 때 Q의 속도를 구해라. dx, dt, dy, dt. Q의 속도를 구해라. 그런 얘기인데. 자, 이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요? 아, 여러분이 답안지에 그림은 안 들어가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자, X축 있고 Y축이 이렇게 있으면은 그 먼저 삼 차 곡선이 대략 이런 식이겠죠. 마이너스 일 영 뚫고 그 다음에 이제 극대가 있고 영 일 지나면서 일 영에서 접하는 방식으로 대략 이런 식으로 기형이 나타날 겁니다. Y equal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게 Q가 일사분면 상에 어떻게든 이제 움직인, 어떻게 움직일 텐데 점 P는 어디에? 코사인 t, 사인 t라고 그랬으니까 이제 이런 이런 단위원 중에 일부. 근데 이제 t 값이 영부터 사분의 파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Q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어딘가 있겠죠. 그렇습니다. 이런 상황. 그래서 이제 여기서 우리가 임의로 Q점을 하나 정해 보겠습니다. Q점. 이 Q점이 코사인 t, 사인 t라고 그랬고. 그 다음에 이 점 Q와 거리가 이 루트인 상태를 유지하면서 이것도 임의로 이제 그려보는 거예요. P점 이렇게 했어요. P점. 이 루트 이. 그러니까 이제 뭐 직관적으로 이런 식이겠죠. T 값이 영부터 사분의 파이까지 쭉 연속적으로 변해간다고 하면은 이 점에서부터 거리가 이 루트인 점, 이 점에서부터 거리가 이 루트인 점, 이 점에서 거리가 이 루트인 점, 이 루트인 점. 자, 이런 식으로 어, P의 위치가 바뀌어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 자, 그런데 질문은 뭐냐면 이런 상황만 있는데 여기서 질문하는 바는 뭐가? P가 이, 뭐라 그랬네? 아, Q가 P가 Q가 이 삼을 지날 때, Q가 이 삼을 지날 때. 아, 여러분 내가 피큐를 잘못했네. 미안합니다. 안 그래도 머리 아픈데. 자, P. P가 코사인 t, 사인 t, Q가 이 삼 차 곡선 위에 있는 점. 그래서 Q가 Q가 이 삼을 지날 때 뭘 구해? 이 Q의 속도, 어, Q의 속도를 구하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논의의 편의를 위해서 이 Q점의 좌표를 X하고 X, Y라고 둡시다. Q점의 좌표를 X, Y로 두는데 여기서 이제 유념할 점은 이 X, Y가 뭐라는 거예요? T의 함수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겠죠. T의 함수. 왜 어떤 의미에서? T값이, T값이 변해감에 따라서 P가 바뀐단 말이에요. 근데 그 P로부터의 거리가 이 루트인 이 곡선 위의 점으로서 Q가 정해지기 때문에 이제 그런 의미에서 T가 변하면 P도 변하고 그에 따라 Q도 변한다는 점에서 이 Q의 좌표 X, Y가 각각 T의 함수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겠고 이게 다 T의 함수입니다. 그리고 그럼 이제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이 X가 이이고 Y가 삼일 때, X가 이이고 Y가 삼일 때 이 dx dt하고 dy dt를 구하라는 얘기죠. Q, Q의 속도를 구하라는 얘기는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일단 세울 수 있는 식이 뭐겠어요? 이 Q의 정체는 바로 P로부터의 거리가 이 루트 이다. 그게 이제 Q의 정체가 되는 거니까 식을 쓰면은 두 점 사이 거리 x, y와 코사인 t, 사인 t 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이 루트 이니까 그것을 제곱했을 때 팔이 된다는, 뭐 요 식을 안 쓰면 할 게 없죠. 이 식부터 써야 되겠고, 그 다음에 자, 이 식으로부터 우리가 한 가지 얻어내는 정보는 x가 이야, x가 이고 y가 삼일 때의 이 q의 속도를 구해야 되는 거니까 어쨌든 x하고 y에다가 각각 이하고 삼을 대입한 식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x에다가 이, y에다가 삼을 대입해서 x에다가 이, y equal 삼을 대입해서 요 식에 이 마이너스 코사인 t 제곱하고 y 빼, 아, y에다 삼 대입해서 삼 마이너스 사인 t 제곱해서 팔이 된다는 요 식을 일단 하나 만들어 줘야 되겠고, 요 식을 활용해야 되겠고. 그러니까 여기서 뭐가 결정된다는 얘기예요? t 값이 결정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는 이 변수가 t밖에 없죠. t 값이 결정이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또, 또 뭘 해야 돼? dx dt하고 dy dt를 우리가 구해야 되기 때문에 요것을 t로 미분한 식이 또 필요하겠죠. 그래야 dx dt, dy dt가 나오니까. 그럼 이제 요 식을 t로 미분해 볼까요? t로 미분해 보면은 두 배의 x 빼기 코사인 t하고 그 다음에 지금 이 가로 안에 있는 것을 t로 미분하니까 dx dt, x를 t로 미분한 식 빼기 더하기가 되겠네. 더하기 sin t 이런 식이 하나 나올 것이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t로 미분하니까 두 배의 y 빼기 sin t하고 그 다음에 또 가로 안에 부분을 t로 미분하니까 dy dt 마이너스 코사인 t 이런 식이 나오겠고, 우변 상수니까 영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가 약분이 되겠고, 자, 여기까지 되겠죠? 요, 요런 식이 하나 나오겠습니다. 이런 식이, 이런 식이, 이런 식이. 자, 그러면은 우리가 요 식으로부터 t 값이 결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sin t 값, cosine t 값이 결정이 되겠죠. 어쩔 때? q가 이, 삼을 지날 때, 즉 x가 이고 y가 삼일 때 t 값이 결정이 돼요. 그럼 여기서 결정된 t 값을 가지고 어떻게 하겠어요? 여기다가 뭐 t 값이 결정되니까 sin t, cosine t 값이 다 결정이 된다는 얘기고, 지금 x하고 y가 이, 삼을 지날 때 dx, dt, dy, dt를 알고 싶은 거니까 여기다 다 집어넣었어. 집어넣었다고 생각해봐요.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집어넣으면은 어 코사인 t, 사인 t 값이 다 결정돼서 들어가고 x에다 이, y에다 삼 집어넣었으니까 다 결정이 되고 뭐가 남게 돼요? dx, dt하고 dy, dt만 이제 변수로서 남게 되겠죠. 그럼 이 두 개의 값이 결정이 돼, 안 돼? 안 되겠네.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해결되죠? 바로 이 Q점의 x좌표와 y좌표가 반드시 만족시켜야 되는 관계식이 있다는 거예요. 바로 이 삼 차 곡선식. 여기서 뭐가 나오고 있어요? 여기서 dx, dy가 나오는 거예요. dy, dx가 나오는 거죠. dy, dx. 그러니까 여기서 자, 요 식에서 요 식에서 dy, dx가 가봅시다. 어, 곱의, 뭐 굳이 전개할 필요 없이 곱의 미분법 쓸까요? 곱의 미분법으로 미분하고 곱하고 그 다음에 곱하고 미분하고 하면은 x 마이너스 일을 공통인수로 해서 x 마이너스 일하고 이엑스 플러스 이를 더하니까 삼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어, 여기 dy dx입니다. dy dx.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dy dx라는 것 자체가 어, dy dx라는 것 자체가 어, dy dt, dy dt를 dx dt로 나눈 것과 똑같다는 사실을 매개변수 미분법으로 여러분이 알고 있으니까 여기서 어, x가 자, 십 초만 x가 이일 때, x가 이죠? x가 이일 때 이 dy dx 값이 나오는 것이죠. 어. 그러니까 이게 얼마란 얘기예요? 이게 x가 이일 때 이게 칠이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x가 이일 때 dy dt가 dx dt의 일곱 배란 얘기죠. 그럼 요 자리에 요 자리에 뭐가 나와? 요 자리에 d, x가 이일 때는 dy dt가 dx dt의 일곱 배니까 이제 요 식이 뭐가 돼요? dx dt에 대한 일 차 방정식이 돼가지고 요 값이 결정이 되겠죠. dx dt 결정되고 여기서 dy dt 결정되고 어, 그래서 x가 이일 때 q의 속도가 나오는 겁니다. 이하 계산만 생략하겠습니다.